자, 지난번에 의해서 3탄 전국 부패자랑 3부째 진행하겠습니다. 지난번에 1부 때에는 검사의 수사기록 위조 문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박수까지 제가 응원을 보냈죠. 네. 아, 우리나라 검찰 대단하죠. 수사기록 위조도 할 정도로 고객에게 자기가 저 사람 도와줘야 되겠다, 저 사람한테 돈을 받았다! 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지만 맨입에 할 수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있다면 수사기록까지 위조해서라도 분명 이렇게 상대방을 또 와서 불기소 처분을 했고요. 새로운 검사가 또 하나 왔는데 이 검사는 또한 수사기록 위조가 다 드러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기록 위조에 대해서 다시 위조 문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피의자에게 다시 자백을 받아냈어요. 피의자에게 자백을 받았는데 새로운 검사가 와서죠. 그런데 이 검사는 또 어떻게 됐느냐. 불기소 결정을 내린 후에 전화로 피의자한테 전화를 해서 피의자에게 전화를 해서 문서 여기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에 가니까 다 나오는 거예요. 이 문서가. 전화로 당신 이 말이 맞어? 이 말이 원고가 저인데 원고 말이 맞다고 자백한 문서를 빗자로 고쳐놨는데 이게 들킨 거예요. 그런데 이 새로운 검사가 와서 다시 원고가 맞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불기소 처분을 내렸고 전화로 피의자에게 전화를 해서 다시 전화로, 저기 전화입니다. 전화로 다시 불기소 결정을 내리기 전이라면 혹시 또 모르겠어요. 불기소 결정을 내리고 나서 전화로 이 말이 맞지? 이렇게 전화를 하니까 이 말이 맞지? 그러니까 맞다 그래야지. 안 맞다 그러면 자기가 죄인이 되는데 대단하죠. 네, 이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까지 2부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대법원까지, 그러면 대법원까지도 지고 제가 두 사건에 대해서 배임죄 졌습니다. 무죄 나왔고 대금반환 사건 당연히 졌습니다. 위증죄로 해서 이 자백을 한 거에 대해서 위증과 배임에서 대법원 헌법재판소까지 졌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법원은 그건 뭐냐? 여러분들은 대법원이면 검찰하고 다르겠지? 헌법재판소는 검찰하고 다르겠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검찰공화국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검찰이 결정을 내려놓으면 대법원 헌법재판소도 그대로 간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저는 이 상황에서 저는 이걸 입증을 했고요. 제가 변호사까지 선임해가지고 다 졌습니다.
제가 변호사보다 능력이 대단한 사람입니까? 저는 강남대 경영학과 나왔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렸고, 저는 평범한 사람, 평범하지도 못하고 어떻게 보면 아주 열등한 사람일지도 몰라요. 열심히 살아야지 겨우 나름대로 밥 먹고 살 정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고맙게도 17년 동안 제가 사법투쟁하는 사이에 전 시인이 되고 국회 출입기자도 하면서 기사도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만은 작가도 되고 또 여러분과 같이 이와 같이 강사로 나와서 또한 이와 같이 여러분에게 또 알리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대법원, 헌법재판소, 그럼 그들이 얼마만큼 잘못했는지 봐보세요. 변호사가 저 변호사를 선임해가지고 주장을 했어요. 이 검사가 수사기록 위조한 문제를 집중적으로 추궁했죠. 그런데도 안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나머지 공소시효 1년 몇 개월 동안 사법 공부하듯이 고시 공부하듯이 공부해가지고 이걸 밝혀낸 겁니다. 밝혀내가지고 헌법재판소까지 진 것을 대한민국 국민 사법독립군 강남구는 여러분 앞에 해냈고 여러분께 이렇게 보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지 않으세요? 이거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이거 있잖아요. 함무라비 법전 이전에 수메르 법전이 있습니다. 3900년, 4000년 가까이 약 4000년 동안에 이 지구상에는 법이 있었습니다. 법이 이 땅에 존재한 이후로 이런 정도의 대승은 없습니다. 더군다나 동일 사건, 동일 인물, 동일 증거예요. 새로운 증거 가지고 제가 고소를 해가지고 다시 이긴 게 아닙니다. 변호사가 저보다 낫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제가 우리나라의 변호사는 어느 정도의 변호사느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변호사 그래도 믿어야지. 결과적으로 어떻습니까? 이와 같이 저는 이 상황에서 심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마친 사람은 제가 사탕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요거 제가 준비해온 오늘의 전국 부패자랑의 선물입니다. 이 상황에서 헌법재판관이 잘했습니까? 대법원장이 잘했습니까? 검찰총장이 잘했습니까? 경찰이 잘했습니까? 말씀해 주세요.
강남구.
네. 네. 일단 무조건 일단. 네. 감사합니다. 전국 부패자랑의 또 말씀해 보십시오. 네. 또. 말씀하시면 이 선물이 나갑니다. 이거.
강남구가 잘했습니다.
네. 검사 처벌하니까. 자.
검찰 처벌합니다.
네. 여기 하나 가져가요. 다만 제가 검찰, 어떤 검찰이냐면 제가 이 말까지 하면 여러분에게 정말 어떤 정도의 검찰인지 우리나라에 걱정됩니다.
자, 다 밝혀졌어요. 경찰청에서 이거 제가 보내드렸잖아요. 진정을 넣었더니 서울지방경찰청 이청에서 검사 불러다, 경찰은 검사 못 부르잖아요. 경찰, 양천경찰서, 서대문경찰서 불러다가 자백을 너 수사기록 위조했다는데 했어요. 답이 이겁니다. 검사가 수사기록 위조를 시켰다는 문서가 여기 있고요. 중요한 것은 이 사실을 KBS 추적 60분에서 방송을 만들었는데 추적 60분은 방송을 만들어 검찰은 이 쪽지 한 장 주고서 5년 전에 추적 60분에서 방송을 만드는 것도 못 나가겠어요. 대단하죠. 우리나라 검찰 활약이 뭐 방송이면 방송 대단한 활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검찰에 대해서 대단한 활약을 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사실만 하십니까?
아니요.
네, 이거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저는 비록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의 힘으로 전국 부패자랑을 3부째, 오늘 마지막 3부째입니다. 이거는. 다음에, 그럼 저의 승리에 대해 가치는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와 같이 헌법재판소까지도 못 믿는 나라, 대법원 판결도 못 믿는 나라.
경찰은 믿을 수 있습니다. 경찰은.
그래서 경찰 또한 로봇 같은 자존심이 있어야죠. 검사가 수사기록 위조시킨다고 안 한다고 자기가 기자회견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경찰도 믿을 수 없어서 저는 심사 결과는 경찰, 대법원, 헌법재판소, 검찰까지 공동소송으로, 더군다나 찬조 출연한 변호사까지 공동소송으로 저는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동소송으로 전국 부패자랑은 정말 대단한 부패자랑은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단한 대한민국 사법독립군 밝혀낸 이 가슴 아픈 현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경찰, 검찰, 대법원, 헌법재판소까지의 결과를 앞으로 예의주시하면서 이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사법개혁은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켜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